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기억 조작, 세뇌 범죄, 무서운 종교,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억을 조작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거 심리학에서도 굉장히 많은 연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기억을 조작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열기구를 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열기구를 탔다라는 그러한 기억을 주입시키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 기억 조작에 넘어간다라는 것입니다. 뭐 최면도 마찬가지죠. 충분히 최면을 걸어가지고 사람들의 기억을 주입하거나 조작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반사회적인 이 종교들이 보면은 이 기억 조작, 그러니까 심리학에서 이 악용해서는 안 될 그러한 부분들을 악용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억을 조작하고 그리고 이 자신을 신격화된 에, 그러한 정황에서는 신도들이 그 교주의 말을 절대 명령, 절대 진리로 믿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지위가 낮은 신도들 입장에서는 기억 조작, 심리 조작의 대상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억도 사라져버리기도 하고 기억이 조작이 돼가지고 이것이 범죄에 악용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세뇌범죄, 모든 사이비 종교들이 보면은 세뇌를 시켜가지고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뇌만 돼서 어, 예를 들어서 그 교주를 신으로 네, 이렇게 믿게 되는 순간 모든 걸 다 바치게 되는 거죠. 네, 몸도 바치고 정신도 바치고 재물도 바치고 시간도 인생도 다 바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많은 반사회적인 종교들이 이 세뇌에 총력을 기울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뇌에 집중하게 되는 것이죠. 이 무서운 종교의 모습인데요. 네, 이 사 개월 정도 전이에요. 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이니까 어, 이게 얼마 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 개월 전에, 약 사 개월, 네, 삼 개월 전에 이런 판결이 나왔습니다. 아버지가 성폭행했다라고 세뇌를 시킨 거죠. 그래서 고소를 유도한 교회 장로가 징역 사 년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거 와이티엔에서 보도했는데요. 정말 이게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이 앞서서 입증이 된 겁니다. 어, 그래서 여신도들에게 친아버지에게 성폭행을 당했다는 내용의 허위 고소를 하게 유도한 혐의로 기소된 이 장로가 실형을 선고받았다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은 검찰 수사관이었고, 그러면서 교회 장로였는데 징역 사 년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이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인들을 통제하고 고소를 유도해서 피해자들의 삶과 가정의 평화를 망가뜨리고도 여전히 범행을 부인하며 용납할 수 없는 변명만 하고 있다라고 질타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교기관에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법 공격이 일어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가 신인데, 신인데 저주를 하다 못해 뭐 다음 생에 뭐로 태어난다, 뭐 이런 저주도 할 수 있죠. 그것도 하다 못해 이렇게 이제 법 공격을 해야 되는데, 어, 이거를 허위 고소사주, 허위 고발사주를 하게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꼼짝없이 많은 사람들이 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막 재산 압류가 이루어지게 되고, 그리고 뭐 변호사들이 돈만 생각하고 사회 정의를 생각하지 않는다라면 거기에 이제 가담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또 신도들도 어떤 신도들은 세뇌당해서 범죄에 가담하는 경우도 있고, 어떤 신도들은 아예 그냥 공범이 돼서 함께 동업자적인 역할에서 수익금을 나누면서 이런 일을 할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런 기억 범죄, 기억 조작 범죄나 이 세뇌 범죄에 노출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위험한 사회로 가게 되는 것인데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당하고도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정신을 못 차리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거의 인생을 포기하는 그러한 경우도 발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 A씨 등은 교회 신도인 세 자매가 어렸을 때 아버지로부터 지속적인 성폭행을 당했다는 가짜 기억을 믿게 한 거죠. 그리고 나서는 친아버지를 성폭행 혐의로 허위 고소하게 한 혐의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것입니다. 또 다른 신도도 외삼촌으로부터 성폭행을 당했다, 거짓 기억을 믿게 해서 허위 고소를 유도한 혐의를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의 공통점이 뭐냐 하면은 이 교회에 대해서 이단 의혹을 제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이비 의혹을 제기하니까 성폭행 범죄자로 만들어서 교회 지배력을 강화하게 되는 거죠. 또 가족하고 떼어놔 버리는 거죠. 네, 그래서 저 종교가 좀 이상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 가족 때문에 이 세뇌에 걸리지 않을 수가 있죠. 가스라이팅에 걸리지 않을 수 있으니까 이 가족하고 완벽하게 분리를 시켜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스라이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 반대 의견을 제시하는 사람을 완전 분리시켜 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자기의 종교적 탐욕을 위하여 이 부자 간의 관계를 끊어놓게끔 이렇게 만들고, 또 외삼촌으로부터 완전히 관계를 단절시키기 위해서 이런 범죄를 저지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 굉장히 무시무시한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억 조작, 세뇌범죄, 그리고 허위 고소 사주, 허위 고발 사주 사건들이 종종 발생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피해자들이 뭉쳐가지고 이거를 대항을 해야 되는데 도리어 이간질에 빠지게 되고, 예, 도리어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을 욕을 하고, 이간질에 빠지고 교란술에 빠져가지고 아주 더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자멸해버리는, 예, 그러한 경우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냉철한 그런 판단력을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된다. 결국에는 징역 사 년을 받은 거죠. 무고죄로 징역 사 년을 받게 됐는데, 이런 사건들이 지금 신종 이 반사회적 종교의 문제점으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 아주 무시무시한 일이고요. 이런 사건이 무려 약 삼 개월 전에 징역 사 년 판결이 났다라는 것은 아주 다행스러운 일이다, 이렇게 보게 되고요. 반사회적인 종교 피해자들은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런 고소 남발이라든지 고발 남발이라든지 허위 고소 사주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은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 제보를 해주시면은 함께 대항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